이백억 원. 여러분은 이백억 원이라는 돈이 주어진다면 어디에 쓰실 것 같아요? 평창동의 주택 사기? 전용기로 세계 여행하기? 비트코인에 몰빵? 이백억 원이면 우주도 갔다 올 수 있습니다. 그것도 거의 열 번이나요. 아니면 차 한 대를 살 수도 있고요. 아, 저, 잠깐만. 이백억 원으로 딸랑 한 대? 안녕하세요. 포뮬러 펀입니다. 포뮬러 원은 한 대 값이 이백억 원이 넘는 자동차로 세계를 누비며 경주하는 스포츠입니다. 저는 일단 이백억 원짜리 차가 앞에 있으면 손이 떨려서 운전하지도 못할 것 같은데 여러분은 가능할 거라고 생각하세요? 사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이 차들은 누구나 탈 수 있는 차가 아닙니다. 대체 그럼 누가 운전하는지 궁금하시죠? 오늘 바로 이 말도 안 되는 가격의 자동차를 조종하는 포뮬러 원 드라이버들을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전 세계를 대표하는 이 드라이버들, 성격도 다양하고 운전하는 방식도 달라 알게 되면 포뮬러 원의 세계로 바로 빠져듭니다. 재밌고 빠르게 지금부터 레이스 시작! Scuderia Ferrari. 빨간 차는 페라리. 이 공식은 깨질 일이 없죠. 천구백오십 년도부터 쭉 참가하여 F1 역사상 가장 오래된 팀이고 우승 기록도 어마어마한 팀입니다. 팀 전략이 좀 엉망이라 팬들 사이에서 페라리 극장이라고 불리기도 했지만
Stay out, stay, stay out, stay out. Fuck! Fuck! Why? What? What are you doing?
최근에는 다시 강력하게 podium의 자리를 자주 차지했죠. 포뮬러 원 드라이버라면 한 번은 빨간색 유니폼을 입어보고 싶은 로망들이 있지요. 심지어 루이스 해밀턴까지 꼬실 수준이었으니까요. 마이클 슈마허의 전성기를 책임졌던 팀이기도 한데요. 현재 드라이버들에 대해 알아봅시다. 샤를 르클레르. 드라이버 샤를 르클레르는 F1 팬들 사이에서 Il Predestinato, 즉 예정된 운명의 자로 불리는 드라이버예요. 모나코 출신인 그는 이미 외모부터 우아한 페라리의 이미지와 완벽히 어울리는데 주행 실력까지 겸비했으니 그야말로 F1계의 아이돌이자 천재 드라이버로 자리 잡았습니다. 하지만 이 자리까지 오는데 수많은 아픔과 싸운 여정이 있었습니다. 르클레르는 어린 나이에 가장 친했던 친구이자 멘토였던 질 비앙키를 잃었습니다. 비앙키는 르클레르의 레이싱 커리어에 큰 영향을 준 인물이었지만 이천십사 년 F1 일본 그랑프리에서 사고로 세상을 떠났죠. 그 충격이 가시기도 전에 이천십칠 년에는 그의 아버지 에르베 르클레르마저 암으로 세상을 떠나며 또 한 번 큰 슬픔을 겪고 이천십구 년에는 어렸을 때부터 친한 친구였던 앙투안 위베르를 에프투 벨기에 그랑프리에서 잃는 비극까지 겪었습니다.
이 모든 비극에도 르클레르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 아픔을 자신을 더 강하게 만드는 동력으로 삼으며 이들을 위해 나아가겠다는 의지로 F1에 서 있습니다.
First victory in F one. This one is for Antoine.
그렇게 페라리의 최연소 그랑프리 우승자, 그리고 이번 해에는 모나코에서 일 등을 차지하며 구십삼 년 만에 모나코 출신의 모나코 우승자가 되었었고, 또한 이천이십사 년 시즌에 미국 오스틴 그리고 이태리에서도 우승했었죠. 르클레르의 주행 스타일은 한마디로 빠르고 과감하며 아름답다고 표현할 수 있어요. 날카로운 코너링과 극한의 추월로 보는 사람들조차 손에 땀을 쥐게 만드는데, 이런 모습 때문에 팬들이 응원하는 재미가 크겠죠? 하지만 르클레르가 항상 승승장구했던 건 아니에요. 경기마다 의욕 넘치는 주행이 종종 페라리의 전략적 실수와 맞물리면서 예상치 못한 결과를 만들어내곤 하죠.
I am stupid. I am stupid.
팬들은 이를 페라리 코미디의 주인공으로 놀리면서도 동시에 그를 더욱 응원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드라이버 덕분에 F1의 여성 팬이 많아진 건 팩트죠. 샤를은 경기장 밖에서도 매력적이에요. 인터뷰에서는 솔직하고 순수한 모습을 보여주며 팬들과 자연스럽게 교감하고 팀원들과도 끈끈한 관계를 유지하는 그는 페라리라는 전통의 무게를 짊어진 현대적인 드라이버입니다. 그의 꿈은 단 하나, 페라리 소속으로 월드 챔피언 타이틀을 거머쥐는 것. 언제가 될진 모르겠지만 르클레르의 도전은 끝나지 않았고, 르클레르는 그렇게 페라리의 팬 혹은 티포시들의 사랑을 많이 받고 있고 예쁜 여자친구한테도 사랑을 많이 받고 있 카를로스 사인츠. 팀 동료 카를로스 사인츠, 별명 Smooth Operator, 즉 부드러운 운영자는 팀을 든든히 지키고 있습니다. 사인츠의 별명은 단순한 농담이 아니에요. 트랙 위에서는 마치 오케스트라를 지휘하듯 부드럽고 효율적으로 경기를 풀어나가며 팬들에게는 늘 안정감을 선사하죠. 스페인 출신의 사인츠는 레이싱은 디엔에이라는 말을 증명하는 인물이에요. 그의 아버지 카를로스 사인츠 시니어, 전설적인 랠리 드라이버로 세계 챔피언 타이틀을 두 번이나 거머쥔 인물입니다. 이런 배경 덕분에 사인츠는 어린 시절부터 레이싱과 함께 성장하며 기술과 전략의 중요성을 깊이 배웠습니다.
페라리에서의 사인츠는 팀에 없어서는 안 될 균형추 같은 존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즌에 호주와 멕시코에서 우승을 차지했고 가끔 르클레르와 경쟁이 팀의 식은땀을 흘리게 하지만 동시에 서로를 자극하며 더 나은 성과를 내게 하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전략적 사고가 뛰어난 사인츠는 경기 중 팀 라디오에서 침착하게 상황을 분석하며
Lando point eight behind, point eight with D R S, Russell no D R S.
Yeah, it's on purpose.
Copy that.
최적의 선택을 제안하는 모습으로 페라리의 이성이라는 별명을 얻기도 했습니다. 트랙 밖에서의 사인츠는 또 다른 매력을 보여줍니다. 팀원들과의 유쾌한 케미는 물론
Mariah Carey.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 Mariah Carey. How do you call it?
팬들에게도 친근한 모습으로 다가가며 누구나 좋아할 수밖에 없는 드라이버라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In the, they're saying very nice things, I must say.
유머도 좋아 티포시에게 사랑을 많이 받고 있죠. 역사면 역사, 챔피언십이라면 챔피언십 다 갖고 있는 스쿠데리아 페라리. 뒷다리에 서 있는 말만 보면 가슴이 안 뛸 수가 없죠. 그리고 외모 덕후라면 무조건 페라리를 응원해야겠죠? 이번 이천이십사 년 시즌의 마무리인 아부다비 그랑프리에서 르클레르와 사인츠는 마지막으로 팀 동료로 레이스를 마무리했습니다.
Anyway, Charles, you wanna know something?
What?
It's our last race together as teammates.
Stop crying.
I'm not crying.
You. This is actually very sad what you are saying. But we've had amazing moments together.
When I see you again, na na na.
이제 페라리의 뉴페이스 루이스 해밀턴과 르클레르의 조합이 어떨지 너무 궁금하네요. 그리고 윌리엄스에서 사인츠의 활약을 기대해봅니다. Oracle Red Bull Racing. 레드불 레이싱은 단순히 F1 팀이 아니에요. 이 팀은 우리 차는 날개를 달았다를 몸소 증명하는 속도 괴물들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에너지 드링크 회사가 시작한 이 팀은 지금은 F1 최강자로 군림하고 있죠. 팀의 차 성능? 그건 뭐 말할 필요가 없죠. 레드불은 현재 F1에서 최고의 날개 달린 머신으로 불립니다. 직선 주행에서는 다른 팀들이 숨도 못 쉴 만큼 빠르고 코너링에서도 깔끔하게 돌아나가며 팬들에게 우리가 보고 있는 건 자동차냐 비행기냐 라는 질문을 던지게 합니다. 하지만 레드불은 이긴 만큼 가끔씩 꼰대력도 발휘해요. 팀 내 질서를 지키기 위해 체코를 살짝 서운하게 만드는 순간도 많죠. 팬들 사이에선 레드불의 일 순위는 맥스라는 농담이 공공연히 돌고 있어요. 하지만 뭐 어때요? 성적만 보면 무조건 정답이니까요. 맥스 베르스타펀.
야, 난 아이에스티피라고.
맥스 베르스타펀은 F1에서 그냥 다른 차원에 있는 드라이버예요. 그의 레이스를 보고 있으면 마치 야, 너는 왜 이렇게 느려? 하고 놀리는 듯한 여유가 느껴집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즌에도 맥스는 압도적인 퍼포먼스로 트랙을 휩쓸고 있어요. 레이스가 시작되면 그냥 앞으로 달리고 나머지 드라이버들은 맥스의 뒷모습만 보게 되는 상황. 심지어 라디오에선 이 차 너무 느린 것 같은데? 라고 투덜대는 와중에 일 등을 하는 건 기본 옵션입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맥스의 유일한 적은 심심함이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어요.
Hey, this is boring. Should have brought my pillow.
하지만 맥스의 이런 지배력에는 이유가 있어요. 일단 맥스의 어머니와 아버지 둘 다 레이싱이라는 스포츠에서 이름 있는 분들이었죠. 엄마 소피 컴펜은 카트 레이싱 프로셨고 아버지 요스 베르스타펀은 전직 포뮬러원 드라이버였죠. 아버지가 특히 법적 문제, 스캔들 등 이슈가 많으신 분인데 맥스를 어렸을 때부터 워낙 빡세게 훈련시켜 맥스가 운전 괴물이 된 게 아닐까요?
My, my dad did that once to a mechanic with a fork.
열일곱 살에 F1에 데뷔한 이후 그는 그야말로 트랙 위에서 성장한 드라이버입니다. 그의 주행 스타일은 공격적이면서도 치밀하고 필요할 때는 계산적으로 타이어를 관리하며 완벽한 경기를 만들어냅니다. 간단히 말해 맥스는 경기를 예술로 만든다고 할 수 있어요. 매드맥스라는 별명에 맞게 가끔은 그의 승부욕이 너무 넘쳐 약간 깡패 같은 면모를 보여주기도 해요. 다른 드라이버들과의 접촉이나 무리한 추월을 보며 팬들은 맥스는 우승 아니면 사고 둘 중 하나 라는 농담을 하기도 하죠. 하지만 이런 극단적인 승부욕이 바로 그를 챔피언으로 만든 비결이기도 합니다. 최근에 라스베가스 그랑프리에서 이천이십사 년 월드 챔피언십까지 받으며 벌써 쌓아온 드라이버 챔피언십만 네 개로 만들었습니다. 시즌 중간에 최고 기술 책임자 또 레드불이 빠를 수 있게 지금까지 제작을 해주신 에이드리안 뉴이의 퇴장 이후로 레드불의 성능 저하는 확실히 보였죠. 그 와중에도 챔피언십을 챙겨간 맥스는 누가 봐도 대단하죠. 경기장 밖의 맥스, 알론소처럼 농담을 던지거나 랜도처럼 팬들과 노는 스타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서글서글한 유머로 팬들을 웃게 해주죠. 가끔은 실제 레이스 전날에도 온라인으로 레이싱하는 stream도 보여줍니다. 그는 딱 난 레이싱만 한다는 태도로 필요 이상으로 말이 많지 않은 타입입니다. 가끔 라디오에서 나오는 무뚝뚝한 대화가 그의 성격을 잘 보여주죠.
Yeah, that's right. Send them my regards.
맥스 베르스타펀은 그냥 현재 F1의 중심이에요. 그의 경기력을 보면 이 사람은 타고난 우승자다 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죠. 맥스? 그는 그냥 F1의 보스야. 인정? 인정. 아이스 에이지의 시드 닮았다는 얘기가 많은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It's Sergio Checo Perez!
세르히오 페레즈. 세르히오 페레즈, 별명 체코 또는 멕시코 국방부 장관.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레이스에서 루이스 해밀턴에게 엄청난 방어를 보여주며 베르스타펀이 그랑프리 그리고 월드 챔피언십을 이기는 것에 많은 도움을 줘 별명을 얻었죠. F1에서 타이어의 연금술사로 불리는 드라이버예요. 그의 특기는 타이어를 마치 새 것처럼 아껴 쓰는 건데 경기 후반에 얘 왜 아직도 타이어가 멀쩡해? 라는 소리를 듣게 만드는 게 기본 스킬입니다. 체코는 레드불 팀에서 맥스와 함께 경주하지만 솔직히 일 인자와 이 인자의 차이를 뼈저리게 느끼는 중이에요. 팬들 사이에서는 체코의 레이스는 이 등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것이라는 농담이 돌 정도요. 특히 팀 오더로 맥스를 도와야 하는 상황이 오면 체코는 묵묵히 하면서도 속으로는 언젠가 내 레이스를 할 거야 를 외치는 듯한 표정을 지어요. 하지만 체코를 과소평가하면 안 돼요. 그가 스트리트 서킷에서는 베르스타펀도 놀랄 만큼 잘 달리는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특히 모나코나 바쿠 같은 곳에서 체코 클래스를 뽐내며 일 등을 노리는 모습도 종종 나옵니다. 이런 경기력을 보고 팬들은 체코야, 이래서 우리가 널 좋아해 라며 응원을 아끼지 않죠. 물론 체코의 약점도 있어요. 가끔은 트랙에서 실수하거나 맥스와 비교될 때마다 팬들 사이에서 아휴, 이래서 팀 내 이 등이지 라는 말이 나오기도 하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항상 팀을 위해 최선을 다하며 포인트를 꾸준히 쌓는 묵직한 드라이버예요. 경기장 밖에서 체코는 가정적인 모습으로도 유명합니다. 멕시코 팬들과 가족을 향한 애정은 그를 더욱 인간적으로 보이게 만듭니다. 그리고 가끔은 인터뷰에서 느껴지는 소소한 유머 감각이 팬들에게 체코가 진국이다 라는 인상을 남기죠.
No people who did no way.
I did once.
세르히오 페레즈는 맥스의 그림자처럼 보일지 몰라도 그 안에서 자신만의 색깔을 만들어내는 드라이버예요. 체코, 그냥 F1계의 성실왕이야. 때로는 빛나지 않아도 자기 몫은 확실히 하는 사람. 현재 페레즈는 이천이십오 년 시즌에도 레드불과 계약이 되어 있지만 팬들과 언론 모두 과연 그 자리를 지킬까 질문을 많이 하죠. 아무래도 이번 시즌에 차의 성능 저하도 탓할 수 있지만 맥스와 차이가 커지면서 의문이 커진 것 같아요. 레드불은 적당히 잘하지 않으면 냉철하게 드라이버들을 잘라내는 습관이 있어서 아무래도 페레즈의 미래가 궁금해지죠.
이분 이천이십오 년 시즌에는 더 좋은 성과 있길 응원합니다. 레드불 팀은 그냥 이기러 온 약간의 악당 느낌이 있는 팀으로 여전히 맛있게 독점 중인 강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긴급 속보입니다. 제가 편집하는 와중에 레드불은 도저히 못 참고 페레즈를 끊어버렸네요. 이제 이천이십오 년 시즌에 자리가 없는 체코는 현 알비팀에 속해 있는 뉴질랜드 출신의 리암 로슨이랑 교체한다고 합니다. 로슨에 대해서는 나중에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McLaren Formula one Team. 이 팀은 개인적으로 제가 제일 응원하는 팀인데요. 맥라렌은 F1에서 역사가 깊고 상징적인 팀 중 하나고 이천이십사 년 시즌에는 constructor 챔피언, 즉 팀 챔피언을 이십육 년 만에 얻은 대단한 팀이죠. 팀의 시작은 천구백육십육 년 뉴질랜드 드라이버 브루스 맥라렌이 설립하면서부터였죠. 그 후 아일톤 세나, 알랭 프로스트, 루이스 해밀턴 같은 레전드 드라이버들을 거쳐 열두 번의 드라이버 챔피언십과 이제 아홉 번의 constructor 챔피언십을 따낸 어마어마한 경력을 자랑합니다. 그런데 솔직히 최근 몇 년은 조금 힘든 시간을 보냈었어요. 주황색은 계속 빛나고 있었지만 팀의 성적은 약간 흐릿했달까요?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 시즌 맥라렌이 다시
부활했다.
를 외치게 됐습니다. 중반부에 도입된 차량 업그레이드 덕분에 랜도 노리스와 오스카 피아스트리가 상위권에서 날아다니기 시작했어요. 이제 맥라렌은 단순히 추억팀이 아니라 다시 한번 podium에 서는 강팀, 우승을 하는 팀, 그리고 챔피언십 위에 싸워볼 만한 팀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랜도 노리스. 랜도 노리스는 F1에서 젊은 피의 아이콘 같은 존재예요. 웃는 얼굴과 재치 넘치는 성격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면서도 트랙 위에서 누구보다 진지하고 날카로운 driving을 보여줍니다. 데뷔부터 맥라렌과 함께하여 F1에서 보기 힘든 팀을 향한 의리를 보여주고 있죠. 그의 주행 스타일은 부드럽고 리듬을 타는 느낌으로 묘사할 수 있습니다. 이는 섬세한 컨트롤, 뛰어난 일관성, 그리고 한 바퀴를 도는 동안 균형을 유지하는 탁월한 능력으로 베테랑 드라이버 못지않죠. 특히 정밀함이 중요한 예선 세션에서 그의 강점이 두드러지며 그는 천부적인 속도와 다양한 차량에 적응하는 능력으로 잘 알려져 있어 그리드에서 가장 다재다능한 드라이버 중 한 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사 년 시즌 맥라렌의 업그레이드된 차와 함께 랜도는 podium 단골 손님으로 자리 잡았어요. 이번에 마이애미에서 첫 그랑프리 우승을 차지하고 네덜란드, 싱가폴, 그리고 최근에는 아부다비 그랑프리에서도 우승하여 맥스와 이천이십사 년 시즌의 월드 챔피언십에 치열한 경쟁을 보여줬는데요. 그의 레이스를 보면 곧 맥라렌 소속으로 월드 챔피언이 될 사람이라는 확신이 들 정도예요. 특히 최근 아부다비 그랑프리에서 맥라렌은 페라리랑 컨스트럭터 챔피언십을 향한 치열한 포인트 경쟁을 하는 중에 동료 피아스트리가 첫 번째 랩에서 접촉으로 뒤로 빠지고 페라리 두 대가 랜도의 꼬리를 물면서 레이스하는 와중에 랜도는 그 부담을 프로답게 소화하여 일 등을 차지하고 또 맥라렌의 챔피언십을 이기게 해준 모습을 보면 정말 랜도가 월드 챔피언이 될 날이 멀지 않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경기장 밖에서의 랜도는 특별한 매력을 보여줍니다. 팬들과 에스엔에스로 활발히 소통하고 동료들과 장난을 치며 팀 분위기를 끌어올리는 그야말로 맥라렌의 마스코트 같은 존재죠. 그의 유머 감각은 F1 팬들 사이에서 단연 최고로 꼽힙니다. 그의 고음 웃음은 F1을 조금이라도 보신 팬들은 익숙하죠. 그리고 랜도는 젊고 본업에 충실하지만 이천이십일 년도에 카트 제조업체도 창업하여 사업가 기질도 보여줍니다. 랜도는 단순히 잘하는 드라이버가 아니라 팬들에게 내가 좋아할 이유를 스스로 만들어주는 사람 같은 느낌이에요. 밝은 성격, 놀라운 실력, 그리고 꾸준히 발전하려는 그의 모습은 단순히 지금도 좋지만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드라이버로 만들죠. 랜도 노리스, 그는 그냥 재미와 실력을 다 가진 드라이버입니다. 오스카 피아스트리. 오스카 피아스트리는 신인답지 않은 신인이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드라이버예요. 호주 출신인 그는 이천이십삼 년 시즌에 맥라렌 소속으로 F1에 데뷔를 하며 첫 해부터 제대로 존재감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카타르 스프린트 레이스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랜도도 그 당시 못한 레이스 우승을 하여 괴물 신인이 나타났다를 제대로 보여줬죠. 그는 헝가리와 아제르바이잔 그랑프리 우승을 차지하여 어린 나이에 비해 뛰어난 실력을 팬들에게 선사했습니다. 피아스트리의 주행 스타일은 깔끔하고 똑똑해요. 부드럽고 정밀하며 효율적인 드라이빙 스타일을 가진 드라이버고 그는 간결한 코너링, 최소한의 타이어 마모, 그리고 다양한 차량 특성에 적응하는 뛰어난 능력으로 특정지어집니다.
또한 차량의 상태를 잘 파악하고 팀의 소중한 피드백을 제공하여 세팅을 최적화하는 데 기여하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치열한 레이스 속에서도 오스카의 라디오 메시지를 들으면 특유의 차분한 태도와 빠른 적응력을 알 수가 있으며 베테랑 드라이버 못지않은 자신감을 느끼게 하죠.
What he was doing. I was there and just turned in like I didn't exist.
차분한 성격에 맞게 경기장 밖에서도 약간 조용하면서도 솔직한 모습이 매력적이에요. 내성적이고 말수가 많지 않은 편이지만 오스카는 훈련에 대한 헌신을 보여주며 집중력이 강한 드라이버입니다. 그 외에는 팀원들과 사적으로 시간을 내어 소통하고 친해지려는 노력도 보이고 동시에 공적인 자리에서는 전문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겸손하고 친절한 드라이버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Huh. So, Bruce McLaren, nice to meet you.
F1의 막내 오스카 피아스트리는 단순히 앞으로가 기대되는 드라이버가 아니라 지금 이미 강력한 실력을 보여주는 현재 진행형 스타입니다. 맥라렌의 미래가 밝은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 드라이버 덕분이에요. 맥라렌의 상징인 주황색은 열정과 도전을 의미해요. 트랙 위에서의 성과뿐만이 아니라 그들의 역사와 정신이 F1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만약 F1을 처음 본다면 맥라렌은 딱 그런 팀이에요. 전통과 혁신이 섞여 있고 다시 전성기를 향해 달려가는 모습이 정말 멋있습니다. 한마디로 맥라렌은 다시 챔피언 타이틀을 단 주황색 전설입니다. 오늘은 매드맥스부터 모나코의 왕자님 그리고 맥라렌의 마스코트까지 알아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 편에는 아직 남은 일곱 팀, 열네 명의 드라이버들의 재미있는 얘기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편을 기대하시면 꼭 좋아요와 구독해주세요.